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시골농부 천하대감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직접 콩나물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사실 제가 직접 콩나물 키워본 것은 이것이 처음인데, 어릴 적에 콩나물 시루에서 콩나물 키우는 방법을 많이 봤기 때문에 이번에 직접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콩나물은 제가 한 10일 전에 씨를 불려 가지고 직접 키운 콩나물인데요. 10일 정도 키우니까 이 정도 크더라고요. 유튜브 상에서는 콩나물 키우는 방법이 여러 가지 나와 있는데, 제가 직접 해보니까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콩나물을 키우기 쉽고 재배 도구도 쉽게 구할 수 있는 것을 생각해 봤는데, 지금 보시는 이런 비닐봉지가 적합한 도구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자, 그럼 어떤 재료를 사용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콩나물을 키웠는지 저와 함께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사용할 도구는 구하기 쉽고 대부분의 가정에서 한두 개는 꼭 있는 비닐봉지를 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지금 보시는 비닐봉지는 쇼핑백으로 사용했던 건데, 제가 재활용해서 이번에 이제 콩나물 키우는 곳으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비닐백 이외에도 가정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롤백으로도 가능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비닐봉지 외에도 일반 냄비 하나와 그리고 콩나물 재료가 되는 이게 지금 콩나물 콩인데요. 이거는 제가 작년에 직접 농사지었던 쥐눈이 콩입니다. 다른 말로는 약콩인데요. 약콩을 심어서 수확을 했지만 어떻게 먹을지 고민하다가 이번에 콩나물로 한번 키워보자고 해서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콩나물 키우기 위해 재료가 준비되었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콩나물 재료가 되는 이 쥐눈이 콩은 하루 정도 미리 불려 두고 이제 준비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옆에 콩나물 시루로 사용할 봉지를 우선 제가 이 젓가락으로 구멍을 뚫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물이 빠질 수 있게, 젓가락으로 구멍을 한 5개 정도만 뚫어주도록 하겠습니다.
5개는 좀 작을 것 같고 한 10개 정도. 그리고 이게 지금 비닐봉지가 생각외로 커가지고 사용하기가 좀 불편하니까 위쪽을 좀 이렇게 가운데를 좀 잘라 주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했던 칼로 이렇게 접어서 위쪽 부분은 칼로 잘라 주도록 하겠습니다. 비닐봉지가 준비되었고요. 나머지 이거는 이제 안 쓰는 거니까 버리도록 하고, 이제 비닐봉지가 준비됐고, 비닐봉지를 실제적으로 사용할 이제 콩나물 시루로 사용할 냄비를 이렇게 뚜껑을 열어 가지고 비닐봉지를 먼저 깔아줍니다. 깔아주고 이쪽에 이제 준비했던 요 콩을 넣어주면 되는데, 우선 여기 당겼던 불리는데 당겼던 이제 물은 버리고 콩만 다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하루 정도 물에 불려주었던 콩인데요. 물을 빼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준비했던 이 냄비 속에 이제 조금씩 부어서 펼쳐줍니다. 골고루 해서 그냥 준비했던 거 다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골고루 이제 냄비에 깔릴 수 있게 골고루 펼쳐줍니다. 이렇게 콩을 깔아준 다음에 이제 깨끗한 물로 이제 요쪽에 냄비 안쪽에 이렇게 천천히 부어줍니다. 적당량 부어주시고, 이렇게 이제 물을 넣고 뚜껑을 덮어준 다음에 따뜻한 실내에서 직접 콩나물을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콩나물 키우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빛 차단과 수분 공급, 그리고 물 갈아주기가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색이 짙은 비닐봉지에 그리고 냄비까지 덮어두었기 때문에 빛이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는 구조로 되어 있고, 수분 공급과 물갈이 작업은 하루에 2번 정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잘 자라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